단맛, 짠맛, 짠맛, 신맛, 쓴맛. 오랫동안 우리는 이 네 가지 맛이 우리 미각의 전부라고 믿어왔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색이 빨강, 노랑, 파랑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만약 우리 혀가 우리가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다섯 번째 맛을 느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네 가지 맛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깊고 풍부하며 입안을 가득 채우는 어떤 감각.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숨겨진 맛, 감칠맛의 세계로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이야기는 이십 세기 초 변화와 희망이 공존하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팔 년 도쿄 제국대학의 화학자였던 이케다 키쿠나에 교수는 한 가지 의문에 사로잡혔습니다. 그의 아내가 끓여주는 다시마 육수, 즉 다시에서 느껴지는 독특한 맛의 정체가 궁금했던 겁니다. 그 맛은 달지도 짜지도 시지도 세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든 맛의 배경에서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며 음식의 풍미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듯한 느낌이었죠. 이케다 교수는 이 미지의 맛에 무언가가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거대한 다시마 더미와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삼십팔 킬로그램에 달하는 다시마를 물에 넣고 끓여 그 성분을 분리하고 정제하는 고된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마치 모래사장에서 아주 작은 다이아몬드 하나를 찾아 헤매는 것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수많은 밤낮의 실험 끝에 마침내 그는 답을 찾아냈습니다. 다시마 육수에서 하얀색 결정 형태의 물질을 분리해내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글루탐산, 그토록 찾던 풍미의 핵심이었습니다. 이케다 교수는 이 새로운 맛에 이름을 붙여주어야 했습니다. 그는 맛있다는 뜻의 일본어 우마이를 결합했습니다. 그렇게 인류가 인지하는 다섯 번째 기본 맛, 우마미, 즉 감칠맛이 공식적으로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감칠맛의 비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케다의 발견 이후 그의 제자들은 또 다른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죠. 가다랑 어포에서는 이노신산, 말린 표고버섯에서는 구아닐산이라는 물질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핵산 물질들은 그 자체로도 희미한 감칠맛을 내지만 글루탐산과 만났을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바이올린, 첼로, 클라리넷이 각자 연주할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웅장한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각각의 성분들이 만나 맛을 단순히 더하는 것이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겁니다. 다시마를 더하면 감칠맛이 폭발적으로 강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요리법이 아니라 분자 수준에서 일어나는 정교한 화학적 협연이었던 셈입니다. 인류는 수천 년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감칠맛의 시너지를 활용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요리를 생각해볼까요? 잘 익은 토마토에는 글루탐산이 풍부합니다. 여기에 숙성된 파르메산 치즈, 즉 이노신산과 구아닐산이 가득한 재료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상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토마토 소스의 풍미가 한층 깊어지고 입안 전체를 감싸는 만족스러운 맛이 완성됩니다. 토마토와 치즈의 조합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감칠맛의 과학을 본능적으로 터득한 결과물인 것입니다.
이러한 감칠맛의 보고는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오랜 시간 숙성하고 발효시킨 음식들 속에 감칠맛은 응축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간장과 된장, 일본의 미소, 유럽의 치즈와 샤퀴테리, 동남아시아의 피시소스까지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이 미생물이나 효소에 의해 분해되는 과정을 거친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특히 글루탐산이 다량으로 유리되어 나오면서 깊은 감칠맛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토록 감칠맛에 끌리는 걸까요? 여기에는 인류의 생존과 직결된 진화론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감칠맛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음식에는 단백질이 들어있어 감칠맛의 주성분인 글루탐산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가장 흔한 아미노산 중 하나입니다. 우리 뇌는 감칠맛을 감지함으로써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섭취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흥미롭게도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맛보는 모유에도 글루탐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기는 젖을 빨면서 단맛과 함께 감칠맛을 느끼며 생존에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하는 즐거움을 학습하게 되는 것이죠. 감칠맛에 대한 선호는 어쩌면 우리 유전자에 각인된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맛을 느끼는 과정은 단순히 혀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맛이라고 부르는 경험은 사실 뇌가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혀에서 받아들인 미각 정보는 후각, 시각, 청각, 청각, 촉각 정보와 통합되어 최종적인 풍미를 구성합니다. 코를 막고 양파를 먹으면 사과 맛이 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이는 풍미를 인지하는데 후각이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코감기에 걸리면 맛없게 느껴지는 이유죠. 마찬가지로 지글지글 스테이크가 익는 소리, 음식의 아름다운 모양과 색깔, 부드럽거나 바삭한 식감, 이 모든 감각 정보가 뇌의 특정 영역, 예를 들어 안와전두 피질에서 하나로 합쳐져 맛있다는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우리는 혀로만 먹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맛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특히 감칠맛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강력하게 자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칠맛을 느끼면 뇌에서는 도파민과 같은 신경전달물질이 분비되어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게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뇌에서 일어나는 실제 화학 반응인 셈입니다. 자, 이제 감칠맛 이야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 엠에스지에 대해 이야기해볼 시간입니다. MSG, 즉 어글루탐산 나트륨은 이케다 교수가 발견한 감칠맛 성분인 글루탐산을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나트륨과 결합시킨 순수한 물질입니다. 하지만 이 물질은 한때 무서운 오해와 편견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한 의사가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에 보낸 편지 한 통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중식당에서 식사한 뒤 목과 등이 저리고 무기력해지는 증상을 겪었다고 썼고 이를 중국 식당 증후군이라 불렀습니다.
언론은 이 자극적인 이야기에 주목했고 범인으로 엠에스지를 지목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주장이었지만 공포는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무엇일까요? 수십 년간 진행된 수많은 엄격한 과학적 연구 결과 엠에스지와 중국 식당 증후군 사이에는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음이 밝혀졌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세계보건기구를 비롯한 전 세계의 공신력 있는 기관들은 엠에스지가 현재 사용되는 수준에서 안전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엠에스지의 글루탐산은 토마토, 치즈, 다시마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글루탐산과 화학적으로 완벽히 동일합니다. 우리 몸은 그 출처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엠에스지에 대한 오랜 오해는 특정 문화에 대한 편견과 과학적 정보의 부족이 빚어낸 해프닝에 가깝습니다. 오늘날 엠에스지는 감칠맛을 가장 순수하고 효과적으로 더해주는 안전한 식품 첨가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셰프와 식품업계에서는 음식의 풍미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도구로 널리 사용되고 있죠. 더 나아가 감칠맛은 우리의 건강한 식생활에 중요한 해결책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건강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짠맛을 줄이면 음식이 맛없게 느껴져 식단의 만족도가 떨어지기 쉽습니다. 바로 이때 감칠맛이 구원투수로 등판합니다. 음식에 감칠맛을 더하면 소금 사용량을 최대 사명 사십 퍼센트까지 줄이면서도 음식의 전체적인 풍미와 만족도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그리고 건강하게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현명한 방법인 셈입니다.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한 화학자의 탐구는 미각의 지도를 다시 그렸습니다. 다시마, 국물 속 미지의 맛은 화학과 생물학, 뇌과학과 진화론, 그리고 인류의 식문화와 건강을 관통하는 거대한 열쇠가 되었습니다. 감칠맛은 단순히 혀끝의 즐거움을 넘어 우리 존재의 근원과 맞닿아 있는 깊은 감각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다음 식사를 할 때 잠시 멈추고 그 맛을 음미해보세요. 단맛, 짠맛, 짠맛, 신맛, 쓴맛 너머에 숨어있는 그 깊고 온화한 풍요로움, 감칠맛을 느껴보세요. 어쩌면 여러분은 접시 위에서 펼쳐지는 작은 우주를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